말레이시아 대표팀 감독직을 맡을 때도 저는 항상 한국 축구의 위상을 드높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라는 나라를 부끄럽지 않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말레이시아 감독직을 임했습니다. 제가 말레이시아를 맡고 나서 전후가 많이 달라졌다는 극찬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말레이시아에 남아달라는 간곡한 요청에도 현재 한국 축구가 겪고 있는 위기를 넘기기 위해 제가 가진 능력으로 힘을 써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말레이시아의 감독직을 그만두고 한국 축구를 위해 추진 중에 있는 프로젝트는 바로 이것이며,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무너진 협회의 행정과 함께 대표팀 감독 선임의 문제를 다시 정상으로 되돌려 놓을 것입니다. 말레이시아를 43년 만에 아시안컵 본선에 올려다 놓으며 김판곤 신드롬을 일으켰던 김판곤 감독은 말레이시아의 협회의 만류에도 감독직을 돌연 사퇴하겠다고 밝혀왔는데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물러나겠다는 김판곤 감독은 추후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말레이시아 감독직을 내려놓으며 한국 축구의 변화를 위한 프로젝트를 공개한 것이 외신들에게 크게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월드티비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국내외 축구 이야기를 다루며 다양한 축구 뉴스를 전하는 프리 말레이시아 투데이는 김판곤 감독의 사퇴 소식을 전하며 김판곤 감독의 한국행으로 한국 축구의 변화는 불가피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축구 변방국이라는 소리를 듣던 말레이시아 축구 대표팀은 김판곤 감독이 부임된 뒤 기적에 가까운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김판곤 감독의 전술적 접근 방식은 말레이시아 축구의 스타일을 현대화하고 보다 공격적인 플레이를 장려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젊은 선수들을 끊임없이 발굴하고 기용하면서 팀의 미래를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수 기용에 대한 선진화된 시스템을 마련함과 동시에 나아가서 협회의 행정 업무에도 큰 틀을 마련해줬던 김판곤 감독이기 때문에 협회는 최대한 그를 붙잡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김판곤 감독을 붙잡기 위해 말레이시아 축구협회는 정확한 금액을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추가 인센티브를 적용하면 대략적으로 120만 달러의 연봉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말레이시아의 경제 수준을 참고해 볼 때 파격적인 대우에도 불구하고 김판곤 감독의 마음을 붙잡는 데에는 실패했습니다. 김판곤 감독은 말레이시아의 협회가 제시한 높은 연봉보다 중요한 일이 있다고 비공식 인터뷰를 통해 그 이유를 알려왔습니다. 확실한 것은 김판곤 감독의 한국행으로 한국 축구의 변화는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김판곤 감독은 말레이시아의 높은 연봉을 거절하며 한국 축구를 위해 움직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공개했는데요. 그동안 말레이시아에서의 생활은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될 것이 분명하며 저에게 많은 성원을 보내주신 팬들에게 먼저 감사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지금껏 제가 이루어낸 업적을 보상해주기 위해서 거액의 연봉으로 유혹했지만 저는 한국의 축구를 위해 움직일 수밖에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현재 한국 축구는 세계적인 선수들을 보유하고도 협회의 무능한 행정 처리가 도마 위에 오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합리한 상황을 가만히 지켜볼 수 없었던 박지성은 이례적으로 울분을 토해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박지성과 박주호를 비롯해서 다양한 곳에서 젊은 축구인들은 올바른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 동안 협회의 요직을 지켜오며 자리 보전에만 급급했던 몇몇 사람들은 대중들의 목소리를 무시하는 모습에 무언가를 결단해야겠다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대한축구협회의 자율성은 충분히 존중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홍명보 감독을 선임하는 치명적인 오류를 범했습니다. 다양한 곳에서 문제 제기를 했지만 협회는 결국 바뀌지 않았고 모두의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한축구협회의 부적절한 운영 부분과 대표팀 선임 절차에서 문제가 없었는지에 대해서 여러 경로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해왔습니다. 다행히 그 결과 그전과는 다르게 정치권과 문체부에서까지 이러한 한국 축구의 문제점을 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말레이시아 감독직을 자신 있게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이번 기회에 한국 축구를 어떻게든 변화시켜야 한다는 절실함을 한국 팬들을 통해 느꼈습니다. 정치권과 문체부에서도 축구협회의 문제점을 다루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이러한 관심이 식지 않기 위해 부단히 움직일 것입니다. 무책임하게 울산을 떠나고 한국 대표팀의 사령탑에 오른 홍명보 감독을 향해 많은 질타가 쏟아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잘못된 선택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한 가지 우려하는 것은 비난의 화살이 홍명보 감독에게만 향하는 것 같아서 다소 우려스럽습니다. 축구팬들의 비난의 대상이 홍명보 감독으로만 향한다면 이러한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하는 누군가는 조용히 책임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계기로 인해서 잘못된 선택을 했던 홍명보 감독과 절차를 무시하고 자리를 지키기 급급한 협회장 모두에게 우리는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확신합니다. 말레이시아의 감독직을 내려놓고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떠난 울산에서도 오퍼가 들어오는 것을 부정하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바라보는 협회의 표본은 박지성과 박주호와 같이 올바른 목소리를 내고 있는 축구인들을 협회의 주요 자리에 위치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협회장의 교체는 불가피해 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한다면 정상화된 시스템을 통해서 유능한 감독을 다시 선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협회장과 감독의 성공적인 교체를 위해 어떤 형태로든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바른 목소리를 낼 것이며 추후에 협회의 변화가 이루어지는 단계에서 다시 한번 선진화된 행정가의 길을 걷고 싶습니다. 김판곤 감독은 이 같은 말을 해주었고 이와 관련된 실시간 해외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말레이시아에게 너무나도 간절한 김판곤 감독이 우리를 떠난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아. 많은 연봉을 제시했음에도 한국 축구를 위해서 떠나는 김판곤 감독을 우리는 막을 수가 없었어. 그동안 말레이시아의 축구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준 감독님에게 감사함을 표하고 싶어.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추후에 오는 감독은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을 것 같아. 한국 대표팀에는 우리가 동경하는 손흥민을 비롯해서 수많은 슈퍼스타가 즐비하고 김판곤 감독이 한국 축구를 위해 떠났기 때문에 말레이시아 팬들은 멀리서나마 한국 축구를 응원할 것이 분명해 보여. 프리미어리그를 경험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박지성과 토트넘의 이영표가 한국 협회의 잘못을 지적하는 영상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어. 그동안 수많은 협회의 잘못에도 이 모든 일의 책임자인 협회장은 뒤에 숨기에만 급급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한국 대표팀의 사령탑으로 절차를 무시한 채 국내 감독을 내정한 지 시간이 흘렀지만 아직까지도 협회장의 입장을 전혀 들을 수가 없었어. 협회장의 입장을 앞으로도 발표할 계획이 없다는 게 충격적이라고 생각해. 고집불통의 협회의 행정 처리에도 한국 대표팀에서 보여주고 있는 손흥민의 미친 듯한 활약상은 그저 놀라울 따름이야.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손흥민이 추후에 은퇴를 했을 때 감독의 모습은 어떠할지 상상하곤 했어. 하지만 그럴 때마다 축구선수로 은퇴한 뒤 축구에 관련된 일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것이 이해가 되는 부분이야. 아무래도 손흥민이 지금껏 느꼈던 협회의 부조리에 많이 실망한 것으로 보여. 하지만 한국 축구가 새로운 변화로 인해 선진화된다면 손흥민은 은퇴 이후에도 축구에 관련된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해외에서는 이 같은 반응을 보여주었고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함에 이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월드티비였습니다.